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마이바흐 에스 오백팔십 포매틱이에요. 특유의 이 보닛의 가로줄 보이시죠? 네, 신형 마이바흐 칠 세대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형 차량이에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 최초 등록, 주행거리는 이만 구천백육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이억 칠천백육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이억 천삼백오십만 원. 정식 출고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보험 이력도 없고요. 소유자 변경 이력도 없는, 어, 이력도 너무 좋고요. 관리도 너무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좋은 거 있어요. 칠백오십만 원 상당의 보증기간을 연장해 놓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삼 년을 연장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 차 사가시는 분은 일단 칠백오십만 원 벌고 시작하시는 겁니다. 자, 엔진룸 열어보면 사 점 영 브이 팔 터보 삼천구백팔십이 씨씨 오백삼 마력의 칠십일 점 사 토크 에이더블유디 포매틱 차량입니다. S클래스 특유의 안락함과 마이바흐 특유의 고급스러움, 이 세로 그릴 너무 예쁘죠. 어, 이 디지털 라이트도 너무 고급스럽고요. 차량 정말 잘 나왔습니다. Active ambient 옵션과 rear axle 기본 장착된 마이바흐 보고 계십니다. 자, 휠도 한번 보세요. 삼백구십만 원 상당의 이십 인치 단조 휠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우드 트림 옵션도 추가가 됐거든요. 실내 기대되시죠? 바로 보여드릴게요. 어떠세요? 실내 너무 예쁘죠? 베이지 시트에다가 요 무광 우드 들어가 있는데 요 우드가 진짜 예뻐요. 그리고 ambient light 환상적입니다. 어, 진짜 실내 이렇게 도어 딱 열면 해요. 진짜 합니다. 자, 그리고 아, 이 향을 여러분한테 전달을 해드리고 싶은데 유튜브가 향을 전달할 수 없는 게 너무 속상합니다. 이 차량의 특유의 향을 만들기 위해서 요 안쪽에 보시면은요, 마이바흐 전용 방향제가 요렇게 들어있어요. 어, 굉장히 고급스러운 향긋함이에요. 진하지 않고 고급스러운 진짜 은은한 향인데 그 정말 마이바흐만의 분위기를 만드는데 한몫합니다. 어, 방향제도 굉장히 넉넉하게 남아있고 거의 새 거더라고요. 그래서 좀 놀랐어요. 자, 헤드 쿠션도 보이실 거고요. 헤드 쿠션에 마이바흐 각인도 보이실 겁니다. 이제 이 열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공간 보고 계십니다. 어때요, 여러분? 어, 정말 완성형 실내가 이런 거다라고 보여주지 않나요? 후석 모니터 두 개 모두 상태 좋습니다. 어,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전부 베이지 세팅에다가 여기 우드 트림 들어가 있는 모습, ambient, 그리고 약간 그 진한 검정 회색 이 가죽 트림까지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예뻐요. 그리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시트 퀼팅, 스티치 모두 살아있는 모습, 그리고 양쪽 모두 leg rest 있는 모습도 확인이 됩니다. 어, 이 차 타면 전 요런 거 이렇게 하고 싶더라고요. 지금 뭐 하고 있냐고요? 퍼스트 클래스의 그 느낌 그대로, 회장님의 휴식 공간 그대로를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조수석 시트가 앞으로 쭉 가고 나면요, 이 제가 지금 앉아있는 시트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줄 거예요. 자, 저는 좀 편안하게 쉴 테니까요. 여러분은 뒷공간 그리고 트렁크 모습까지 보고 오세요. 와, 좌석 환상이에요. 아, 진짜 오늘 이 리뷰는 좀 길게 할 방법 없을까요? 너무너무 편안한데 말이죠. 자, 마이바흐 S 오팔공 포매틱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이 년형 주행거리는 이만 구천백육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이억 칠천백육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이억 천삼백오십만 원, 정식 출고의 용도 변경이력 없습니다. 소유자 변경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보험이력 없습니다. 관리 잘 된 차량에 칠백오십만 원 상당의 삼 년 보증기간 연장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진짜, 어, 다리가 닿기 미안할 정도로 너무 고급스럽고 편안한 공간. 저 지금 다리 띄워 있는 거 보이세요? 그리고 지금 다리가 안 닿잖아요. 너무너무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자, 이 차량 다음 차주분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이억 천삼백오십만 원, 할부리스 대차 할부기간 연장 유예 할부도 가능하니까요. 원하시는 금융조건 스타카와 상담해 주시고요. 스타카 좋은 차들이 많이 모여있는 믿을 수 있는 곳입니다. 항상 중고차 거래할 때는 믿을 수 있는 곳에서 거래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중고차는 스타카와 함께하세요.